이코는 준비가 돼 있어.
뭔 말인지 알지? 나 춘다?
준비된 여자긴 하다.
나 춤 춘다?
하지 말라고 이코야.
춘다 했다.
아니, 하지, 아니 준비하지 말라고.
준비됐는데?
아, 아 저거 왜 안 끄는 거야 저.
여기 딱 골반이잖아, 여기.
아니 저 차를 왜 안 끄는
어?
왜 안
여기 딱 골반,
거냐고.
끄는 줄 알아?
여기. 여기 위.
앞으로도 끌 생각이 없기 때문이야.
아니 미친.
새벽에 잘 걸렸지 뭐.
그럼. 그럼 나 춘다?
새벽에 이코 심심한데 잘 걸렸지.
미안해, 안 미안해?
뭘 낮춘다야.
나 포즈 잡는다?
하지 말,
다 타가면을 이거 해놓는다?
하지 말라고.
잘하자. 진짜.
알겠어.
골반 위에서 이렇게 뛰어다니기 전에.
아니 하지 말라고 진짜.
어? 뛰어다니기 전에 조심하자고.
아니 미친놈 뭐?
너무 넓어서 끝나질 않네요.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진짜 미쳐.
말이 안, 말이,
또 또라이야?
아, 근데 뛰는 게 진짜 존나 열받는다.
근데 계열받는다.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아니 뛰는 거 약간 괴짜 가족에서 나올 것 같아.
아,
존나 빡친다.
엥? 응.
엥?
끝나지가 않네.
응, 그 정도인가?
뭐야?
아, 왜 저렇게 뛰어?
어. 아, 운동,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아, 진짜 눈물 나, 진짜.
아니 왜 저렇게 뛰어? 미쳤나 진짜. 아, 알았어 이코야 미안해. 알았어.
어, 싸우지 말자, 우리.
안 할게 미안해. 알았어.
응.
알겠어.